자, 이번 시간은 이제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라는 단원인데, 우리가 여기서 개념 설명하고 이제 문제들 풀고 우리 제일 끝에 있는 조금 어려운 문제들 풀면서 이번 단원 한번 마무리해 볼게. 자, 그래서 지금 먼저 나온 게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라고 되어 있지. 자, 우리가 앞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배웠었는데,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썼었고, 여기에 따르는 조건 같은 경우는 이제 A, B, C는 상수고 이때 A랑 B는 0이 돼서는 안 되겠지. 자, 왜냐면 0이 되는 상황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볼까? 만약에 A가 0이라면 우리가 A가 0이고 뭐 B랑 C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들을 대입해 본 거는 by 플러스 c는 0, 즉 by는 마이너스 c라고 해서 y는 어떤 상수값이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서 a랑 b는 무조건 0이 아니다 라는 조건이 들어간 거겠지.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를 좌표 평면에 나타낸 것 자체가 1차 방정식의 그래프라고 했었지. 자, 그런데 x랑 y의 값이 모든 수였을 때에는 ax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것에 대해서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얘들을 그려본다면 좌표 평면상에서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우리가 여기서의 전제를 x랑 y의 값의 범위가 모든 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x랑 y의 범위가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 자, 그런데 1차 함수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과의 관계를 물어본 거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지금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라고 했는데 얘를 y에 대해서 정리를 해본다면 by는 마이너스 ax 빼기 c라고 쓸 수도 있을 거고, 얘를 나누기 b 해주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빼기 b분의 c라고 될 수 있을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봤었던 1차 함수 형태랑 똑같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는 결론적으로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1차 방정식이 있을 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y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b로 나눈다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빼기 b분의 c라는 그래프랑 같다라고 쓸 수 있는 거겠지. 자, 그러면 한 가지 예시를 볼까? 지금 여기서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기울기 x절편, y절편을 차례대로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1차 방정식을 함수로 전환하고자 하면 어떻게 한다고? y에 대해서 정리. 자, 그러면 y에 대해서 정리하면 2y는 3x 플러스 6이 되겠지.
그렇다면 여기서 y를 2로 나눠준다면 이렇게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 기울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y 앞에 1이라는 숫자가 붙어있게끔 전환을 한 다음에 x 앞에 붙어있는 상수가 기울기다 라고 했었지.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는 2분의 3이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x절편에 대해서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x절편은 우리가 뭐라고 했었지? Y가 0이었을 때 x값은 얼마였는지가 의미하는 게 x절편이겠지. 자, 그러면 y값에 0 넣었을 때 0은 2분의 3x 플러스 3 마이너스 3은 2분의 3x, 여기 각각 약분해주면 없어지고 해서 마이너스 2는 x, 그래서 x절편 값은 마이너스 2겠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y절편. Y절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x가 0일 때 y값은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거겠지. 자, 그러면 x값이 0일 때 y값은 3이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y절편은 3. 그래서 우리가 1차 함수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은 방정식 x는 p, y는 q의 그래프인데, 자, 지금 방정식 x는 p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좌표 평면이 존재를 할 때 여기가 p라는 점이라고 생각해보면 x는 p라는 그래프가 의미하는 거는 x좌표가 p인 모든 좌표들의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마찬가지로 y는 q 같은 경우에는 q좌표가 여기 있을 때 y는 q라고 하는 방정식이 얘기하는 거는 y좌표가 q인 모든 점들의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1차 함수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밑에서 지금 직선과 같은 방정식을 구하여라 문제를 풀어보면 1083번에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가 계속해서 4인 좌표이기 때문에 x는 4이다 라고 쓸 수 있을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모든 좌표들이 다 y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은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 1차 방정식의 해 파트인데, 먼저 연립 1차 방정식의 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있을 때 1차 방정식 또한 이제 1차 함수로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아, 연립 1차 방정식 또한 두 1차 함수를 구해서 얘들의 교점의 좌표를 구한다면 여기서의 해를 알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거는 이제 연립 방정식의 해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해 자체가 이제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1094에서 연립 방정식을 이용하여 다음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x 플러스 y 빼기 5는 0, 마이너스 x 플러스 2y 빼기 1은 0. 이렇게 두 가지 방정식이 있고 우리가 얘들을 연립해서 풀 수 있는데 연립 방정식의 활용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지. 대입법과 소거법. 자, 그러면 소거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부호만 다르고 이제 수 자체는 같은 두 가지 수가 있다면 얘들을 더하거나 혹은 완전히 부호도 같고 수도 같은 수가 있다면 얘들을 모두 빼주거나 하는 식으로 소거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도 x랑 마이너스 x가 있는 거 보이지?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얘들을 더해준다면 x 빼기 x 해서 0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 식들을 더해보면 0 플러스 3y 빼기 6은 0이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y는 2겠구나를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y는 2라는 것을 여기에 한번 대입을 해보면 x 플러스 2 빼기 5는 0, x 빼기 3은 0. 자, 그러면 3 여기로 넘겨주면 x는 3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원래는 그냥 x는 3, y는 2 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거는 교점의 좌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들을 좌표상으로 표시해주면 3,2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결론은 뭐다? 뭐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한 다음에 1차 함수로 전환을 해도 되고 혹은 1차 함수로 전환을 한 다음에 바로 해를 구해도 된다. 교점을 구해도 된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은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와 그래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이해한다면 그냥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교점의 관계는 총 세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는 한 개이다. 하나는 없다. 하나는 무수히 많다.
해서 이렇게 총 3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 자, 그러면 한 개인 경우부터 볼까? 먼저 우리가 전제로 하는 상황 자체는 1차 방정, 두 개 모두 1차 방정식인 상황이겠지. 자, 그러면 여기 뭐 이런 그래프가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의 교점은 바로 이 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여기서 이렇게 아무리 뻗어져 나온다 하더라도 얘네는 아예 다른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교점은 오로지 한 개밖에 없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한 점에서 만날 때의 특징을 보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교점은 당연히 한 개이고 해, 즉 방정식들을 연립했을 때 나오는 수 같은 경우도 모두 한 쌍이겠지. 자, 그래서 기울기와 y절편을 비교해보면 지금 얘들의 기울기가 서로 같은 것을 우리가 한눈에 봐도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의 특징은 한 점에서 만날 때에는 기울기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없을 경우를 한번 볼까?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된 점이랑 이렇게 된 그래프랑 이렇게 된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얘가 딱 봐도 안 만날 것 같지만 만약에 얘들을 연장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연장을 한다면 어찌됐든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만약에 교점이 정말로 없으려면 이제 무조건 기울기가 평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고 여기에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있는데 완전히 기울기가 똑같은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그러면 얘들은 아무리 연장을 하더라도 평행하기 때문에 절대 만나지 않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없을 경우는 이제 기울기가 무조건 같아야 되고 뭐랑 뭐랑 여기 두 개의 연립 방정식 간에 기울기가 같아야 하는데 y절편, 즉 여기서 x값이 0일 때의 y값 자체는 달라야겠지. 그래서 해가 없을 경우에는 기울기는 같아야 하고 y절편은 다르다.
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지. 만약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무수히 많다 한 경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빨간색 그래프가 있어. 근데 해가 무수히 많고 싶어. 그렇다는 말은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여기 한 그래프가 있을 때 얘와 연립되는 다른 그래프 또한 얘와 완벽하게 뭐 y절편도 같고 기울기도 같아서 완전히 모양이 똑같은 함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무수히 많을 경우에는 기울기와 y절편이 모두 같다 라고 하는 거겠지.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한 개일 때의 특징은 뭐라고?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 없을 경우는 뭐라고? 기울기가 같은데 y절편은 같다. 아, 다르다. 같지 않다. 그리고 무수히 많을 경우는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라고 하는 게 특징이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지금 본 세 가지 경우를 한번 스스로 그려보고 이제 얘네들의 특징을 확인하는 것을 이제 추천을 해볼게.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기에서 연립방정식 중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기역 같은 경우는 지금 x 빼기 2y는 3, 2x 빼기 4y는 6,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는 3x 빼기 y는 2, x 플러스 3y는 6. 자, 그리고 디귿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y는 2, 마이너스 4x 빼기 4y는 8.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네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를 본다면 여기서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x 플러스 2y는 6이라는 방정식이 있고 마이너스 2x 빼기 4y는 마이너스 12다 라고 하는 그 방정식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얘들을 볼 때는 각각의 수가 달라서 다른 방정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여기서 공통되는 2, 4, 12에 대해서 공통되는 약수인 2로 얘네 그래프를 나누어 준다면 마이너스 x 빼기 2y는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을 곱해준다면 x 플러스 2y는 6이라고 해서 얘들이랑 같아지겠지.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는 얘네들에 대해서 다른 수를 곱해서 다른 식처럼 보이게 하게끔 속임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것처럼 공약수에 대해서 식들을 다 나눔으로써 이제 딱 보았을 때 아, 얘들이 같은지 안 다른지를 바로 판별할 수 있게끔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기역 보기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위에 있는 게 x 빼기 2y는 3인데 2, 4, 6에 대해서 우리가 얘들이 2의 공약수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들을 2로 나누어 보면 x 빼기 2y는 3이라고 해서 얘들이 같다, 완전히 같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얘들은 해가 무수히 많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기역을 쓸 수 있겠지. 자, 니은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 니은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비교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먼저 앞에 식은 y는 3x 빼기 2겠지. 밑에 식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3y는 6인데 x를 넘겨주면 이렇게 될 거고 얘들을 3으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얘랑 얘랑 어떤 관계인지를 보면 기울기가 서로 다르지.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관계는 뭐다? 해가 한 쌍인 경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마지막으로 디귿 보기를 보면 디귿 보기에서는 하나는 x 플러스 y는 2, 밑에 거는 마이너스 4x 빼기 4y는 8인데 우리가 얘들을 한번 마이너스 4로 한번 나누어 보면 얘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겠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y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고 해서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해가 없는 연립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왜냐하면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비교하는 식으로 여기 유형의 문제는 풀 수 있을 거고, 우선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문제 5문제 정도 대표 유형만 풀고 수업 마치도록 할게. 자, 그래서 1108번에서는 다음 중 1차 방정식 x 플러스 2y 마이너스 8은 0에 대한 그래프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1차 방정식 x 플러스 2y 빼기 8은 0이 있는데 얘들을 우리가 원래 우리가 보던 1차 함수 형태 y는 어떠어떠한 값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 자, 그러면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 그래서 2로 나누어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가 되겠지. 자, 그럼 얘들을 구한 다음에 여기 식에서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자. 먼저 x절편은 2, y절편은 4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1번 x절편을 구해보면 x절편은 y는 0일 때의 값이겠지. 그러면 0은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분의 1x, x는 8이 되어서 x절편은 2다가 아니겠지. y절편도 굳이 구해본다면 y절편 같은 경우는 이제 x가 0일 때의 값이기 때문에 y는 4 해서 y는 4는 맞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점 4,2를 지난다. 4,2 한번 대입해볼까? 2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 플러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4는 2 해서 점 4,2를 지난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향하는 선이다. 직선이다. 자, 우리가 기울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그냥 얘들을 하나하나 대입해서 직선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할 수도 있지만 제일 간편한 방법은 x절편이랑 y절편을 이으면 된다라고 했었지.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표시했던 게 y절편은 4이고 x절편은 8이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개형이겠지. 자, 그러면 얘는 오른쪽 위가 아니라 오른쪽 아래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3번 보기도 틀린 것일 거고, 직선 y는 2x와 평행하다. 자, 지금 기울기가 다른데 평행하다고 말할 수 없겠지. 그렇기 때문에 틀린 보기. 그리고 5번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여기서 지금 3, 4분면 지나지 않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5번도 맞는 보기에서 정답은 2번이랑 5번. 자, 그 다음에 유형 2번의 대표 유형 한번 풀어보면 1차 방정식 x 플러스 5y 빼기 4는 0이라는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3,a를 지날 때 a 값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이 점을 지난다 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x 대신 마이너스 3a, y 대신 a를 대입해줘도 괜찮겠다 라는 말이겠지. 자, 그러면 얘들을 각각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5a 빼기 4는 0 계산해주면 2a 빼기 4는 0. 자, 그러면 2a가 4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a 값은 2가 되겠지. 그래서 a는 2. 자, 그 다음에 1118번 문제 보면 다음 중 점 마이너스 3,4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좌표 평면의 수직이다 라고 하는 게 무슨 x축의 수직이다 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인지 보면 x축의 수직이려면 지금 x축이 이 부분인데 x축의 수직이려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가야겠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y축과는 평행한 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 얘의 그래프를 따져보면 지금 고정되어 있는 것 자체가 x값이기 때문에 우리가 얘는 x는 어떤 값, x는 어떠어떠한 값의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마찬가지로 만약에 y축의 수직인 그래프를 그려보아라 라고 할 때도 보면 y축 같은 경우는 여기일 텐데 이 그래프의 수직인 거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y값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얘는 y는 어떤 값이다 라는 방정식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1118번 문제 보면 다음 중 점 마이너스 3,4를 지나는데 이 그래프가 x축의 수직이고 싶대. 자, 그러면 x축은 여기서 여기일 거고 x축의 수직이려면 이런 식으로 x는 어떤 값이다 라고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의 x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해서 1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유형 4번 문제 보면 이제 네 직선에 대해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여기서의 특징이 좌표 평면에 평행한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x는 a, x는 b, y는 c, y는 d 라고 하는 직선으로 지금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 여기서 예를 들어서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고 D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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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체는 이런 식으로 되겠지. 당연히 얘들은 수직 관계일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도형의 넓이, 그 중에서도 직사각형의 넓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의 밑변 곱하기 높이를 서로 곱해줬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 A, B, C, D 관계에서도 A 빼기 B 자체가 여기의 길이일 거고 C 빼기 D 자체가 여기의 길이겠지. 그래서 우리가 얘들의 값을 각각 곱해준다면 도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자, 그렇다면 여기 1123번에서 보면 내직선 x는 마이너스 3, x는 1. 자, 그러면 얘들 먼저 그려보면 x는 1, x는 마이너스 3.
그렇다면 이런 그래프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y는 2. 그렇다면 y는 2, y는 마이너스 1 해서 또다시 이런 그래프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얘들의 넓이인데, 먼저 밑변의 길이부터 구해보면 얘 같은 경우 지금 x가 1이었고 얘는 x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얘들의 길이는 1 빼기 마이너스 3 해서 4가 되겠지. 자, 그리고 y축에서의 길이도 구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y가 2, 얘 같은 경우는 y가 마이너스 2, 1 해서 2 빼기 마이너스 1 해서 3이 되겠지. 그러면 얘들의 넓이는 4 곱하기 3 해서 12가 되겠지. 자, 마지막으로는 5번 문제, 유형 5번에서 대표 유형 문제인데, 여기서는 이제 1차 방정식에서의 그래프에서 A, B, C의 부호를 알아라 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1126번 문제와 한번 볼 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 자체를 y는 어떠어떠한 값이라고 고치는 거야. 그렇다면 ay는 x 플러스 b라고 고칠 수 있을 거고 y는 a분의 1x 플러스 a분의 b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키워드 자체는 기울기와 좌표 평면이겠지. 자, 지금 기울기 자체가 x쪽이 양의 방향으로 갈 때 y쪽도 y 양의 방향으로 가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분의 1은 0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렇다는 말은 a는 0과 같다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지금 y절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y절편은 지금 x가 0일 때의 y값인데 y절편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그렇다는 말은 a분의 b가 0보다 크다라는 말일 거고, 여기서 a가 0보다 크기 때문에 b 또한 0보다 크겠지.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여기서 일단 숙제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이거 확인 문제랑 여기 유형 5번 문제까지 풀어서 1129번까지 푸는 것. 이게 바로 숙제.